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엔진톱, 체인톱 날인데 요게 지금 클러치가 고장이 났습니다. 클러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 이게 그대로 눌어붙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이걸 당기면은 동시에 도옵니다. 이 원래는 섰다가 나중에 시동이 악셀레터를 당길 때 돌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같이 따라 돕니다. 당기면 같이 따라 돌아요. 톱이. 그렇죠? 이 스톱이 안 됩니다. 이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알피엠을 낮춘 상태에서 옆으로 탁탁 건들리면 사람이 그대로 나가보는 거죠. 그래서 어, 요거를 한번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클러치를 한번 빼 보겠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는지. 어, 클러치 분해하는 건 간단합니다. 요 십삼 밀리미터를 두 개를 풀고, 음, 요 카바를 벗길 때는, 어, 반드시 그 브레이크를 푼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푼 상태에서, 어, 벗겨야 됩니다. 빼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브레이크거든요. 브레이크는 여기 달려 있습니다. 여기 지금 브레이크 거는 겁니다. 어, 브레이크지 클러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일단 벗겨놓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현재 물렸습니다. 이게 따로 돌아야 되거든요. 따로 돌아 물렸습니다. 일단 요거를 한번 스프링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스프링을 제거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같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음, 이 클러치를 분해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이 크랑크 풀리를 고정을 시켜야 되거든요. 크랑크 풀리를 어떻게 고정시키냐면은, 어, 저거를 점화 플러그를 빼고 거기다가, 아, 제가 이런, 아, 이런 밧줄 같은 걸 넣어가지고 피스톤이 올라오지 못하게 꽉 채워 넣을 겁니다. 어, 이거를 꽉 채워 넣을 때 완전히 꽉 안 채워 넣고 대충 채워 넣게 되면은 이 피스톤이 밀려 올라오면서, 어, 이 줄이 이 씹히 가지고 나중에는, 어, 피스톤이 안 움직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어 넣을 때는 어느 정도 단단하게 밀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어, 클립을 이렇게, 요 카바를 이렇게 제거합니다. 카바를 제거하고 나서, 어, 점화 플러그, 어, 배선을 뽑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걸로 간단하게 그 다음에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완전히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 완전히 다 내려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 줄을 쑤셔 넣습니다. 음, 이 밧줄을 넣을 때는 어느 정도 꽉꽉 채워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피스톤이 고정이 되어 가지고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게, 에, 피스톤이 밀려 올라오면서 그 가으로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에 벽면에다가, 아, 이런 이물질이 낑기게 되면은 나중에는 곤란한 경우가 생기거든요. 피스톤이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생겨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꽉 밀어 넣어 가지고 피스톤이 될 수 있으면 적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조립이 잘못된 거다. 자, 이걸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분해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 아까처럼 고래 좋았으니까 그 다음에 몽키로 해서 그냥 돌리면 됩니다. 요거는 여기 보면은 표시가 되어 있죠. 오프라고. 요렇게 돌리면은 풀리게 됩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래해서 요걸로 요렇게 돌리면 풀리게 되겠습니다. 이 조립이 잘못되어 있었는 것 같습니다. 이 spline이, 예, spline이 요 홈에 들어가야 되는데 홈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옆에 물린 것 같아요. 옆에 물렸으니까 아마 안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요 상, 상처난 부위를 제가 저걸 하고 원상복구를 하고 다시 제자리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처난 부위를 이렇게 제가 대충 긁어서 한번 원상복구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아, 조립을 하기 전에 에어로 청소를 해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이게 많아가지고 어, 이런 티급지 같은 게 많아가지고 제가 에어로 청소를 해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에어로 청소를 해봤습니다. 예, 지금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를 지금 조립할 건데요. 요게 spline이죠. 요게 요, 어, 오일 펌프를, 요게 오일 펌프거든요. 오일 펌프를 돌려가지고, 돌려, 오일 펌프를 돌려가지고, 어, 오일이 올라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여기 플라스틱이 어, spline이 제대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는 여기 딱 했을 때 요 위에 아, 아까 베어링 있죠? 베어링 부분이 요렇게 튀어 올라와야 됩니다. 튀어 올라오지 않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걸린다. 이 잘못 걸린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반드시 이걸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이 꽉 조인 상태에서 가우, 가의 요거, 어, 이 부분이 따로 돌아야 됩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았죠. 지금은 따로 돌죠. 어, 지금은 꽉 조인 상태인데, 아, 이것이 이렇게 돕니다. 그리고 요게 분명히 글자들이 전부 바깥으로 다 나와 있어야 됩니다. 글자들이죠. 오프하고 이런 것들이. 요게 잘못 조립되면 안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요걸 주의하시고, 그리고 이 스프링을 꼽아 넣으면 되겠습니다. 스프링은 요 끝이 요렇게 홈이 있어요. 끝이 보이시죠? 양쪽 다 요렇게 딱 떼가게 되면 딱 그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스프링은 키루기로 이렇게 이거 잡게 되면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쏙 넣으면 됩니다. 지금 스프링을 둘 다 박았습니다. 박은 상태에서 가액이 이렇게 따로 돌죠. 눈에 보입니까? 여기 따로 놀아야 됩니다. 여기 따로 놀게 되면 정상이고요. 따로 안 놀게 되면은 비정상입니다. 자, 이래 갖고 지금 따로 노는 게 보이죠? 요거하고 여기 따로 놀잖아요. 아까는 같이 돌았죠. 같이 도는 건 조립이 잘못돼서 그런 거고, 지금은 따로 돕니다. 이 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거를 빼야 되겠죠. 아, 이거를 갖다가 아까처럼 이렇게 꽉꽉 밀어 넣어야지, 대충 밀어 넣게 되면은 어, 피스톤이 밀려 올라오면서 요런 아주 미세한 아, 요게 밧줄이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에 끼게 되면 아주 안 빠져가지고 애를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꽉 꼽아 넣는 게 하나의 그 작업 노하우 중에 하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하겠습니다. 예, 이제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자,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당겼을 때 아까는 저기 같이 돌았잖아, 그죠? 지금은 안 돌죠? 여기 안 돌잖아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감압 밸브를, 여기 지금 감압 밸브거든요. 요게, 요거, 요거를 꼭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당기면은 압이 영 덜 걸리기 때문에 요 사타구니에 낀가 가지고 손으로 쏙쏙쏙 당기면 시동이. 자, 요러면 이제 수리가 완료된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